민준! 뒤로 쳐지지 말라니까.
재준이!
태진 고매.
슈팅해! 아, 언제 올라가? 아, 재준! 아, 언제 슈팅해? 야, 민우야!
나이스.
민우!
잘했다.
슈팅 좀 하라 그래!
화이팅!
드리블 너무 많아!
잘했다.
해야 돼.
정아야, 미리 들어가면 안 돼. 야! 야!
정아야, 라인에 서 있어.
라인이야.
라인에서 물를 필요 없어. 태준아 올려. 태준아, 아 이제 얘 이름 뭐지? 규민아.
규민!
규민 더 땡겨. 위로 위로 더 땡겨. 어차피 볼 와. 오케이. 앞에서 해야 돼 민우.
처리해야 돼, 처리해야 돼. 패스, 패스!
됐어.
아, 이거 패스하라니까.
좋아 좋아 좋아.
아웃.
잘했다.
공간, 뒷공간 넓다! 뒷공간!
예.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야, 정아! 아, 터치가 왜 이래? 야, 거기 있어. 몇 개를 놓치는 거야. 아. 야, 골대 앞에 아무도 없잖아! 그래.
나이스. 그대로. 아우. 그대로.
오케이. 됐어.
Nice nice.
야, 정아!
야, 안민우. 야, 지금 재서 슈팅하는데 너 슈팅 몇 개 했어?
역수만 안 나오면 돼. 역수만 나오면 돼.
앞에서 해야 돼.
야, 쉽게 해.
야, 흐름 왔다. 흐름 왔어. 그렇지.
오케이, 빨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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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
역수만 조심하면 돼.
주의 살펴라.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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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아니. 없어. 간다, 간다, 간다.
몰고 가, 몰고 가.
아우. 에이. 아, 쎄.
나이스 나이스.
정아야, 정아야. 정아야, 쉽게, 쉽게. 주고 가, 주고. 야, 규민아. 먼저 스타트를 끊어야 된다니까.
야, 규민, 너무 기다리고 있다니까 늦어. 압박 타이밍이 아예 예측을 하고 있어야지. 어차피 간다고 하는데.
태준아, 저기도 봐, 저기도!
안민우! 한 칸 쳐줘!
아, 또 다 넘기냐. 앞에 봐, 앞에 봐! 정아, 패스!
됐어!
아.
저 강찬 뒤에 확인! 골킵! 아!
오!
안돼, 없어야 돼, 아니야.
아, 민우야 밀고 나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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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 좋아. 좋아. 아, 좋아.
빨리 해, 빨리.
나이스.
형아 빨리 와.
잘한다 우리도.
야, 안민우, 야, 안민우 밀고 나가라고.
야, 야. 민우 쳐, 민우.
민우, 민우, 민우야 반대로 가.
민우 왼발 줘, 왼발.
반대로 가.
돌아, 돌아서라니까.
아, 반대로 가라고.
줘, 제 민우. 야!
아,
야!
야, 공간 있으면 돌아서라 했잖아 너.
봐, 야, 어디 가 너? 얘 보라고요. 같이 봐, 같이 봐. 해, 살려.
헤이, 민우 해.
그렇지.
아니야.
해, 빨리 해. 아니 레프리 우리 거 아니야?
야, 니네.
어?
아, 쟤또.
나이스.
야, 너네 둘 지금 뭐 해주는 거야, 팀에서? 야, 얼마나 힘들어, 지금 계속 막는 게.
후반에 안 되면 민준이 올려야겠네.
11번, 11번. 야, 멘트 체크하라 그래. 야. 랩.
야, 안민우!
야, 안민우!
뒤로 쳐줘!
야, 들어가!
어?
어휴.
어, 나이스.
아, 야. 아, 야, 너네 뭐 해주는 거야, 지금? 컨트롤.
헤이! 아! 아, 패스가.
가. 공간 비었다! 발이 없어. 야, 안민우! 아, 찍어놓으면 되잖아. 야, 너, 야, 우석. 야, 아까 바로 너 나와 잡으면 안 되냐?
어, 좋다. 그렇지.
민우야, 올라가라니까. 안민우 왜 쳐져 있어? 태준 들어와, 태준 들어와!
코너, 코너, 코너.
걸어. 아, 아니 살았나? 어, 빨리 나왔다.
가! 가! 와, 나이스! 남양주 화이팅! 아, 서우가 들어가! 야, 민우! 민우! 규민!
벌려야 돼, 규민아.
벌려! 그냥 벌려!
야, 밀고 들어가라고 해야 돼.
벌려!
계속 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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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쏴야 되는데.
아, 없다. 야, 야, 야! 규민! 규민! 규민아!
야, 안민우, 안민우, 거기까지 쓰면은 왼발로 몰고 슈팅 하라니까.
벌려줘야지 공간이 생기지. 넘겨, 넘겨, 골대!
와야 돼, 규민아.
가야 돼, 와야 돼. 서우, 서우. 가! 가! 사이드 봐! 막 뛴다, 막 뛰어.
몇 분 남았어? 안 끝나?
서우야, 야, 민준아 체크해, 뒤에!
그렇지.
그렇지.
아, 좋다.
너, 아!
아!
앞에서, 앞에서, 태준아 앞에서!
태준, 정아! 정아까지 벽 써줘.
저거, 안민이 너도 서, 민우!
우성아, 한쪽으로 너무 쏠렸어. 우성!
야, 야!
우성! 아니, 뭐하냐?
야, 야! 일로 오라고! 야!
아,
일로 가라고!
머리 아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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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아, 라인 맞춰, 라인, 라인, 라인.
붙어!
야, 야, 강찬아, 너 거기 있는 게 의미가 있냐? 수비 안 해?
야! 민준! 민준아, 세컨 볼 봐야 돼!
오, 나이스. 아, 잘한다, 쟤도.
오케이, 민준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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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몇 번이야, 14번?
천천히. 길게 가, 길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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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아, 야.
13하고 10번하고 지금 붙어있는 거야. 막 제가 있으니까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나와, 나와! 골, 골!
아, 끝났어.